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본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귀담아 듣고 그것을 익히십시오. 주 우리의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언약을 우리 조상과 세우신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모두와 세우신 것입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이러한 그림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엠브레인 트렌드 모니터라는 설문조사 기관이 있는데요. 이 조사 기관에서 각 종교에 대한 이미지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불교인과 천주교인들에게는 온화한, 절제적인 이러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개신교, 우리 교회에는 사기꾼 같은 이중적인, 거리를 두고 싶은 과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지난 유월 달에 통계라면 아마 최근에는 더욱 나빠졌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교회를 중심으로 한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더욱 나빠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제가 보아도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행동들을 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사랑하고 있을까요? 지금의 상황들을 보면서 제 안에 드는 슬픈, 가슴 아픈 질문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요, 사랑의 여러 가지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랑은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사랑을 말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한다면 아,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 사랑이 있을까요? 아니, 제 안에 사랑이 있을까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회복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일까요? 우리가 말로만 사랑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랑을 배워야만 합니다. 우리가 다시 어, 영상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사도행전의 말씀을 한 주 한 주 나누었는데요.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잠시 멈추고 오늘부터 한 몇 주 동안 우리 십계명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십계명 들어보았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열 가지 법입니다. 법이라고 하면 딱딱하고 어렵고 힘든 것이라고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이 십계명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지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요, 몇 주 동안 이 십계명의 말씀을 나누면서 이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회복되어졌으면 좋겠다. 우리 안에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았으면 좋겠다. 저는 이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십계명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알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요, 십계명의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기 전에 이 십계명이 어떠한 상황에서 주어졌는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의 상황과 이 십계명 말씀이 주어진 상황이 참 비슷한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요, 이 십계명이 언제 주어졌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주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나안은 어떠한 땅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너네 이제 이 땅에 들어가서 살아 라고 말씀하신 지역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텐트를 치면서 떠돌이 생활을 하던 이 사람들이 이제 정착을 하고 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땅을요, 하나님이 공짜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땅에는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과 관계를 한 번도 맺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이 땅에 이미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서 그 지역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 땅에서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 수 있는지, 그 땅에서 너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하며 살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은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잘 듣고 배우고 지켜서 행하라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십계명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도 맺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 오히려 교회를 비판하고 욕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땅을 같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십계명의 뜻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우리, 오늘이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 십계명의 말씀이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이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요, 이 땅에서 이웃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이 십계명의 의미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땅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매력적인 것인지를 보여주기 위해 우리가 이 십계명의 의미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십계명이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우리가 읽는 신명기 오 장에서 한 번 나오고요. 또 한 번은요, 출애굽기에서 한 번 더 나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신명기가 한 번 더 나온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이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또 십계명을 이야기하시는 걸까요? 바로 보고 듣는 사람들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변하고요, 사람들은 변화돼도요, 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시대의 사람들, 신명기 시대의 사람들, 그리고 이 땅을 지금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를 이야기합니다.
교회에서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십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알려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데 어떻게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신약 성경에도 똑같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 예수님, 율법에는 육백십삼 개나 되는 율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크고 첫째 되는 계명, 가장 으뜸이 되는 계명이 무엇인가요? 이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율법의 핵심은요, 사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은요, 사랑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해석해야 합니다. 사랑이 빠져있는 율법이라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십계명의 핵심은요, 사랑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나와 다시 시작하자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법으로 나의 삶을 다시 세워가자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내 삶을 살아가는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십계명의 말씀을 잘 주목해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것은요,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몸에 좋은 것은요, 먹어봐야 하고요. 사랑은요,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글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모든 말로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배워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사랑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 속에 우리가 십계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란 기준으로 세워지고 정말로 십계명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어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이 십계명 말씀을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광고가 있습니다.
구월 칠일 내일이죠. 월요일부터 일주일에 삼 일 월, 화, 수 저녁 열 시에 온라인 성경 읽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도 처음 시작이고요. 여러분들도 온라인으로 성경 읽기는 처음일 텐데 우리가 한번 시도해 보자고. 어, 너무 좋으면 매일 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내일부터 시작해 보려고 하니까요. 우리가 같이 성경 읽기를 하겠습니다. 자세한 것은요, 제가 카톡을 통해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잘 보시고 우리가 내일 저녁 열 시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안녕.